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9일 중카가 12시즌이 지금 한국 서버는 시즌 7일 지금 이제서야 왔는데, 와, 시즌 12면은 해적이라고 하거든요. 자, 시즌 패스를 오늘 들어가 보게 되면은 이렇게 미리 다 퀘스트를 깨놔가지고 제가 아침부터 짜라란 슈퍼제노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때깔이 아주 야무진데요. 슈퍼제노를 한번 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자, 그리고 계정 주인분께서 이거 강화를 풀로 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자자자, 이거 어디서 사더라? 여기 있다. 한 70개 정도 사면은 알맞을 것 같거든요. 풀강 때리려면은. 자, 한번 강화를 해볼까요? 하기 전 멈춰! 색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는 무슨 미래 디자인인데? 그죠? 초록색, 그 다음에 보라색, 빨간색, 검정색, 회색. 아, 제노는 파란색이 맞다. 그죠 여러분들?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5단계 레벨업 해주고요. 10, 10, 15까지 깔끔하게 해줍시다. 자, 이거 오버클럭 같은 경우는 오늘은 안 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순수 그 자체 슈퍼제노를 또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같이 준 시즌패스 스키드까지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 아무것도 끼지 않은 상태에서 몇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야, 제노를 또 오랜만에 타볼 줄이야. 와, 디자인 반딱반딱한 게 이쁜데요? 과연 최고속도가 몇 나올지가 궁금한데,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몇 가지 나와줄지. 12시즌의 시즌 패스 차량의 최고속도는 271.3. 야, 풀광 때리니까 271.3이면은 흑기사 최고속도거든요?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게 시즌이 깡패라고 흑기사랑 동일한 스펙인 요 슈퍼제노를 타실 수가 있다라는 점. 자, 그러면은 요 녀석 풀 장착을 한 다음에 멀티 한번 달리기 전에 한번, 자, go가 들어왔고요. 일단은 차가 제노처럼 되게 얄쌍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일단 되게 크고 게이지는 일단 확실히 잘 차네요. 이제는 옛날에 막 그런 시즌패스 차량들처럼 안 좋게 만들진 않는다. 그죠? 드립감이 되게 안정감 있어. 지금까지 시즌 패스 차량들 여러가지 타봤잖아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나온 부티도 타봤잖아. 근데 부티 같은 경우는 살짝 큰 느낌이긴 한데 걔는 안정감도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근데 약간 차체가 부티보다는 낮은데 되게 속도가 빠른 느낌이 들어요. 속도고 사실상 흑기사랑 동급이면은 뭐 말 다 하긴 했지만 굉장히 괜찮은데요? 제가 오늘 잠에서 깨자마자 첫 주행이거든요, 지금 이거? 뻥 안 치고? 이게 그리고 폭은 약간 아틀라스? 아틀라스급의 조금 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립감은 살짝 더 야무진 제노? 아틀라스처럼 막 획획 꺾이는 드립감은 아니고 샥! 아! 마지막 부분에서 조금 사푸긴 했는데 <laughs> 아, 좋은데? 뭐야 이 굴삭기는. <laughs> 자, 그러면은 멀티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블랙비틀, 그 다음에 몬스터, 뭐 여러가지 차량들이 다 있지만, 하지만 슈퍼제노 앞에서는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초반에 벌써 앞질러 가고 있죠? 지금 이게 그리고 해적 시즌이라 가지고 스키드가 물이 나오네. 잠깐만. 좋아요. 야, 거길 막아버리면 어떡하니? 나 참 정말 억울하네. 아니 저거 진짜 <laughs> 뭐야 저거 뭐야? 굴삭기로 막자 하는 놈이 있네? 반대쪽으로 가서? 아니 개레전드 이거 뭐 방송 키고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저거 뭐 하는 놈이냐? 와, 방금 리스폰 자리에서 옆에 있었던 거잖아. 저 굴삭기. 레전드네. 닉네임이 베리 빅맨이거든요? 존나 큰 사람? 뭐 그런 뜻인가? 살이, 깜짝 놀랬네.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진짜. 그냥 랭킹전에서 막자 하는 유저 같은데?
저거 심각하다 진짜. <laughs> 저거 아까 전에 사실 내가 먼저 갔었으면은 그러면은 내가 막힌 거 아니야. 와, 그럼 개 억울할. 근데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커브 도는 게 약간 진짜 겁나 빠릿빠릿한 느낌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나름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 느낌이에요. 아, 원끌기 좋고요. 어허, 막자 안 통하죠. 저는 이미 한국 서버에서 랭킹전 방송하면서 하도 막자를 당해가지고 그런 수준 낮은 막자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저분이 뭐 한국인인지는 아닌지는 몰라도 들어와 죽습니다. 야, 다른 뭐 블랙비틀 몬스터 비켜! 12시즌 패스 차량 슈퍼제노가 압살! 야, 좋네. 가봅시다. 블랙비틀도 되게 많고, 그쵸? 일단 한 명 밀어내서 죽이고요. 좋고 깔끔하고. 오. 근데 확실히 카트바디가 느낌이 되게 좋아요. 뒷바퀴로 약간 이렇게 쓱 쓸어버리는 느낌이랄까? 드립감이? 되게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시즌 패스가 원래는 되게 뭐라 해야 되냐, 뭔가 하자가 있는 뭔가 그런 느낌으로만 만들었다가 요즘은 조금 그래도 무과금 유저들이나 소과금 유저들도 게임을 할 수 있게끔 조금 신경 써서 내는 것 같아요. 사실 중카에서도 많이 그런 것들이 있었대요. 너무 현질 유도랑 과금차들만 이렇게 살아남으니까 무과금이랑 소과금들이 다 접었었다고 하더라고. 노르테유 테마 때. 그래가지고 정신을 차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드립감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는 맛있는 드립감이야.
진짜 맛있네 이거. 드립감이 옆으로 쓸리는 느낌이라 되게 좋은데? <clears throat> 한번 꺾어주고 여기다가 그거 하면은 몇 가지 올라갈까 궁금하긴 하다. 자, 깔끔하게 1등 들어와 주면서 메모리. 자, 이렇게 오늘 중카의 시즌패스 차량으로 나온 제노 타봤는데요. 나름 나쁘지 않다. 가성비에서는 최고봉이다 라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쇼바!